꽃님, 이 새끼야. 왜 불러도 안 와? 야, 너 끔찍이는 어디 갔어? 어? 끔찍이가 안 보여. 꽃님아. 어? 어떻게 된 거야? 어? 너 그래서 우울해서 그러는 거야? 꽃님아? 응. 아이고, 저런. 냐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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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옹. 어, 그랬어? 어. 아유, 착해. 응, 이리 와. 응, 어, 착해, 어, 착해.
이리 와, 우울아. 냐옹. 이리 와, 냐옹. 냐옹. 이리 와, 냐옹. 꽃님아, 이리 와. 냐옹. 이리 와, 어이, 착해. 꽃님아, 이리 와. 어이, 착해. 그래. 꽃님아, 어이, 착해. 이리 와, 우울아. 냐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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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울아, 냐옹. 냐옹. 이리 와. 우울아. 냐옹. 꽃님이 왔어? 어이, 착해. 우리 꽃님이. 우울아, 냐옹. 우리 냐옹. 우울아, 냐옹. 꽃님이 왔죠? 어휴, 착해. 응? 저 새끼가 노는 데 왔어. 우울아, 냐옹. 냐옹. 우울아, 냐옹. 이리 와. 우리 이리 와, 냐옹. 이리 와, 냐옹. 우울아. 어이, 꽃님이 여기 있죠? 어이, 착해. 우리 꽃님이. 어이, 착해. 우리도 왔어? 어, 우리 왔어? 사이좋게 지내. 서로 이웃인데 뭐. 여기 밥도 있잖아. 너 사이좋게 지내. 응? 아이, 착해. 냐옹.
왜 자꾸 나한테 와서 그래? 아, 니네들끼리 친하게 지내. 서로 이웃인데. 응? 우울아, 쟤는 여기 터백이야. 응? 너는 너 친구들 다 홀로 도망가고 너 혼자 있냐? 꽃님이도 지금 끔찍이 어디 간지 없어요. 지금 가련이도 안 보이고. 응? 어이, 착해. 거긴 또 못하러 올라가려고 그래. 어이, 저 녀석도. 이리 와, 꽃님아. 짱, 양. 꽃님아, 꽃님아. 아이, 너는 뭐 자꾸 와서 비벼대. 꽃님아, 양. 아유, 이 새끼는 뭐 샘이 많아갖고 꽃님이 조금만 아는 척하면 와서 비벼대네. 아유, 꽃님아, 아저씨 간다. 서로 친하게 지내. 알았지? 응? 꽃님아, 끔찍이 어디 갔어? 안 보여. 응? 끔찍이가 안 보여, 꽃님아. 서로 이웃 간에 인사하고 지내지. 응, 우울아. 쟤도 저 아들 하나, 응? 죽고 딸내미랑 사는데 지금 딸내미가 안 보여요. 넌 지금 이쁜이도 오늘 안 보이네. 아저씨 갈게 됐어. 꽃님아, 냐옹. 꽃님아, 냐옹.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지내. 알았지? 꽃님아. 가서 하니까 또 금방 쫓아오네. 예. 나만 개냥이처럼 쫄쫄 쫓아다녀? 아유, 세상에. 와, 이리 와. 우리 이리 와. 야옹. 이리 와. 우리 얼른 와. 아이, 착해. 가자. 집으로 가자. 응? 가자.
아이, 착해. 우리 우울이. 어떻게 애들이 하나도 없어. 어디 갔는지. 우울아, 그지? 다 어디 간 거야? 없어. 어휴, 우리 우울이 외롭네. 어휴, 세상에. 응? 여기 있네, 쟤. 노숙자. 응? 노숙자 저기 있네. 아유, 저 자식도 몸이 아파갖고. 응? 쟤만 있네. 아픈 애 혼자만 있네. 알았어, 아저씨 올라갈게.